역학적, 행위적, 환경적 진단 단계. 그죠? 그렇게 보는 거죠. 그치? 또는 다 풀어 쓴 다음에 역학적 진단 단계만 쓰셔도 되고 상관없습니다. 보기 중에 어떻게 나왔는지에 따라 좀 다릅니다. 무슨 소린지 아시지? 예, 이게 수정된 모형이 그렇다. 이렇게 변했었을 거예요. 자, 그 다음에 건강신념 모형 아시죠? 자, 건강신념 모형. 우리 왼쪽에 뭐가 있었냐면 지각된 민감성, 심각성. 가운데 행동의 계기, 그 다음에 오른쪽에 지각된 유익성, 장애성 있었습니다. 자, 그러면 특정 행위를 하는데 비용이 많이 든다든가 수행 시 불편하다. 지금 이거 뭐예요? 지각된 장애성이지. 그 다음에 사람들이 특정 질병의 심각성에 대해서 인지하는 거래. 아, 심각성에서 인지하는 거니까 지각된 심각성. 자, 특정 행위를 함으로써 질병에 걸리지 않을 것이라든지, 그러니까 예를 들어 예방접종을 하면 질병에 걸리지 않을 거야. 또는 그 정도는 가볍게 해결할 수 있을 것이라고 인지하는 거. 뭘까요? 지각된 유익성. 자, 네 번째, 개인이 특정 질병에 걸릴 가능성에 대한 인지 정도. 지각된 민감성이죠. 민감성. 자, 5번입니다. 개인 교육이나 상담, 우편 엽서 등을 통해서 특정 행위를 하도록 한다. 이게 뭐예요? 행동의 계기가 되는 거죠. 자, 건강증진 모형입니다. 자, 건강증진 모형은 왼쪽에 볼 거 없다 그랬고, 가운데 기억나시나요? 맨 꼭대기가 지각된 유익성, 그 다음에 지각된 장애성. 제일 중요한 거는 자기효능감. 그 다음에 오른쪽에 가시면 즉각적 갈등적 요구, 또 즉각적 갈등적 선호성 있습니다. 자, 그러면 개인이 상대적으로 높은 수준의 조절을 할 수 있는 본질을 강화시켜주는 대안적인 행동. 아, 개인이 상대적으로 높은 수준의 조절을 할 수 있는 본질을 강화시켜주는 대안적인 행동. 이게 뭘까요? 이게 자기효능감이에요. 이게 자기효능감. 자, 두 번째입니다. 특수한 행위를 하려고 할 때 발생할 것으로 예상되는 유익성. 뭐라고 할까요? 지각된 유익성. 자, 사용 불가능성, 편리하지 않음, 비용, 어려움, 몽땅 묶어서 지각된 장애성. 자, 4번입니다. 직장이나 가족의 책임감. 아, 내가 해야 될 일이 갑자기 생긴 거야. 우발 가능성 때문에. 자, 뭐죠? 즉각적, 갈등적 요구지. 그치? 자, WHO가 제시한 건강의 정의 얘기했습니다. 자, 보건학적으로는 물리적인 쾌적한 공해 없는 환경. 뭐예요?
신체적 안녕. 그 다음에 2번 아시지? 이상적인 자아, 또 다른 사람의 눈에 비친 나, 또 지금 현재의 나. 자, 뭘까요? 정신적인 안녕. 자, 세 번째, 사회적인 역할과 규칙, 인간관계를 유지하면서 사회적인 규모에 벗어나지 않게 직업을 가질 때 뭘까요? 사회적인 안녕. 자, 상해나 장애가 없으면서 동시에 생리적 기능이 정상 범위에서 균형을 유지하고 있어서 뭘까요? 신체적 안녕. 자, 개인의 직관적인 판단, 정신적 초월의 상태, 뭐예요? 느낌으로 영적인 안녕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들어갈게요. 네, 문제 들어갑시다. 자, 25번입니다. 보건소에서 자궁암 검진을 위해서 주민들에게 편지를 보냈어요. 그러면 이건 건강 믿음 모형에서 어떤 거니에요? 아, 편지 보낸 거? 어떤 걸까요? 행동의 계기겠죠? 그 편지를 보는 순간